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4월 7일 월요일입니다. 행복하고 즐거운 한 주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은 동작구죠. 동작구 상도동에 위치한 월세를 받을 수 있는 수익형 상가주택, 근생주택 경매 물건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2024 타경의 475호입니다. 4월 23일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이 물건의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동작구 상도동 7번지 169호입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23억 3,492만 1,840원이고요. 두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64%인 14억 9,434만 9천원이 최저가격이 되겠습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185제곱미터 55.96평, 약 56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399.54제곱미터, 약 120.86평입니다. 2018년도에 건축된 비교적 새 건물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권리 분석을 해보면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인 권리는 없다고 사료가 됩니다. 그런데 이곳은 임차인이 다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임차인에 관한 명도 대책을 명쾌하게 마련하고 여러분들이 응찰하셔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려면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배당표 작성을 정확하게 해보시는 것이 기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공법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목은 대지고요. 지역은 제2종 일반주거지역이 되겠습니다. 상대보호구역이고요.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400만 4만 9천원이 됩니다. 네, 이 건물은 특별한 사항은 없는데 일괄 매각이고 제시건물 포함되어 있다. 그런데 건축물 대장상 위반 건축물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내용을 보면은 여러분들이 낙찰 받으셔서 충분히 시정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죠. 네, 지하철 7호선입니다. 7호선이 네, 여기서 이렇게 위치해 있죠. 바로 이곳이 상도역이 되겠습니다. 숭실대 입구역, 상도역, 그 다음에 장승배기역 이렇게 되어 있죠. 오늘 추천해드린 물건은 바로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고구동산공원 바로 아래가 되겠죠. 지하철 9호선은 이렇게 한강을 따라서 가고 있죠. 이곳이 노들역, 흑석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부지 오늘 경매 물건 있는데 바로 인근에 여러분들 뭐 나이 드신 분들은 잘 아시죠? YS의 사저는 상도동이죠. 그래서 상도동 하면 YS의 사저가 있는 것으로 유명하고 동교동 하면은 DJ죠. 그래서 동교동 하면 DJ를 상징한 이곳은 YS가 살던 YS가 있는 상도동이 되겠습니다. 그 상도동의 YS 사저가 김영삼 사저가 바로 이곳에 인근에 위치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실까요? 네, 위성사진으로 보면 이렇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YS 사저는 바로 이곳에 위치해 있고요. 오늘 추천해드린 물건은 바로 이곳에 인근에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바로 이렇게 공원 바로 밑에 있는 곳이죠. 올라가면 바로 저가 됩니다. 등산로가 됩니다. 산책로가 되는 거죠. 이 아래는 서울 강남초등학교가 위치해 있네요. 고구동산으로 이라고 되어 있죠. 네, 그러면 오늘 추천해드릴 물건 한번 보실까요? 네, 바로 이 물건이 되겠습니다. 외벽은 네, 석재 판석 붙임이라고 하면 되겠죠. 네, 일로 들어가면 이제 산책로, 등산로가 되겠네요. 바로 이 물건이 되겠습니다. 아주 깔끔하죠. 여기는 지금 주차장이 되어 있고요. 네, 바로 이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뭐 흠잡을 데 없는 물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네, 현재 임차인이 많은 것으로 봐서는 거의 다 만실로 이렇게 임차인이 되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임대 수요가 풍부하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네, 바로 이 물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이 됩니다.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 물건이죠. 방금 전에 로드뷰에서 봤던 모습과 같습니다. 아주 뭐 깔끔하죠. 네, 좀 더 멀리서 본 모습이 되겠네요.
네, 이렇습니다. 주차장도 보이고요. 바로 이곳이 주차장이고, 이렇게 올라가면 바로 등산로, 산책로가 되겠습니다. 네, 뒷면은 이렇고요. 뒷면은 벽돌로 되어 있네요. 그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주변 환경이고요. 앞에 있는 이 물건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옥상 모습이네요. 네, 옥상이 되겠습니다. 네, 디테일이죠. 네, 주차장 모습이 되겠네요. 네, 주출입구가 되겠습니다. 네, 맨 아래 그 공원, 바로 공원과 붙어있는 그 주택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상도동에 위치한 이렇게 월세를 받을 수 있는 근생주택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